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의 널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기후의 사 대 요소인 온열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기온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습도 중요합니다. 기류나 복사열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공부는 하셔야 되겠죠? 자, 일단 기온은요, 뭘 기억해 두시면 되냐면 일교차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일교차가 어디가 큰데 어디가 작은데 요거를 기억해 둬야 되거든요. 이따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습은 습도의 종류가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세 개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절대 습도, 포화 습도, 비교 습도. 이게 뭔데? 이따가 확인해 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류요. 자, 기류도 별 외울 건 없는데 불감기류요. 불감기류. 자, 불감기류는 뭐냐면 바람이 불기는 불어요. 근데 나는 느끼지 못해. 뭐라고? 지금 바람이 분다고? 잘 모르겠는데 그 불감기류가 몇 미터 퍼 세kin지 이걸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자, 복사열은 그것만 기억해 두세요. 흑구 온도계로 측정을 한다. 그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기온은요. 기온은 건구 온도계로 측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비해서 기습은 습구 온도계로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건구 온도계, 습구 온도계, 흡구 온도계가 뭔데요? 별건 아니고요. 우리 온도계 기억하시죠? 여기 구, 밑에 이제 동그랗게 구가 있는데 그걸 아무것도 장치를 안 해. 그럼 이제 건구 온도계, 거기에 젖은 헝겊으로 쌌어. 그러면 습구 온도계. 그리고 까만 헝겊으로 쌌어. 그럼 이거를 흡구 온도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기온은 일교차에 신경을 쓰자라고 표현했고요. 일교차는 하루 중에 최저기온, 해 뜨기 전 삼십 분 전입니다. 그리고 최고기온 두 시경의 차이를 우리는 일교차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일교차는 내륙 해안 중에 어디가 크냐면 내륙이 큽니다. 자, 그리고 구름이 적은 날, 구름이 많은 날 어디가 크냐고요? 구름이 적은 날이 큽니다. 자, 그 다음에 계곡, 분지, 산림 어디가 크냐면 당연히 계곡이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저위도, 고위도요. 자, 요거는 암기 팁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외웠어요. 일저, 연고. 자, 일교차는 저위도가 커요. 그리고 연교차는 고위도가 큽니다. 자, 여기는 일교차 이라고 있습니다. 누가 커요? 저위도가 큽니다. 그래서 일저, 연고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기습 들어가겠습니다. 자, 공기 중에 수증기량, 다시 말해서 지금 여기 있는 공간을 자, 일 미터, 일 미터로 잘라요. 자, 여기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로 잘랐을 때 여기 안에 지금 현재 습도가 얼마나 있는데 이거를 우리는 절대 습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그 온도에 있어서의 포화됐어. 결국 이 공간이, 어, 수증기로 가득 찼어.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포화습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개 비교하고 싶지 않아요? 예, 비교한 겁니다. 이거를 우리는 비교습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비교한 건데? 여기 식이 있죠? 그 온도에 있어서의 포화수증기량, 결국 포화습도 분의 절대습도, 그 온도에 있어서 공기 중에 수증기량 절대습도입니다. 결국 포화습도분의 절대습도 곱하기 백을 우리는 비교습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류 복사열 보겠습니다. 자, 기류 중에 제가 아까 불감기류 기억하시죠? 바람은 불고 있는데 느끼지 못하는 거. 자, 몇 미터 per sec이냐면 영 점 오 미터 per sec 이하를 우리는 불감기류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그다음에 복사열입니다. 자, 복사열은 무슨 온도계로 측정한다고요? 네, 흑구 온도계로 측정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오늘은 기후의 사 대 요소인 온열 조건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습니다. 머릿속에 당연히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김희영의 널스토리였습니다.